아, 안녕하세요. 대양목재입니다. 제가 역시나 삼월 말일쯤 돼서 또 내가 좋은 도마하고 소품들 내가 선물 많이 내놓겠습니다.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과 좋아해 주시고요. 대양목재가 좋은 제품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나무는 레인트리입니다. 레인트리의 가섭이 좋은 나무. 레인트리가 가섭이 왜 좋냐? 나무도 단단하고 walnut보다는 레인트리가 강도가 더 좋습니다. 저는 walnut보다 레인트리 인간적으로 더 좋아요. 분위기도 이쁘고 강도도 강하고 가섭이 좋고 저렴한 나무가 제일 좋습니다. 슬랩은 편하게 사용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. 또 특히 이것만큼은 꼭 지켜야 돼요. 건조. 건조. 나무는 건조가 생명입니다. 건조가 안 된 나무 절대 쓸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항상 소비자분들은 나무 건조만큼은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제 삼월 달부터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우리 도마하고 wood slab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을 할 겁니다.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와고 체험할 수 있는 공방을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대양목재 열심히 활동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